안녕하세요. 천명스카이 콜센터 조합장입니다. 어, 저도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지만은 이 기계가 붕대를 뻗을 때 잘 이렇게 툭툭툭툭툭 치면서 하는 거를 말을 탄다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흔히 우리 저 우리 스카이 선후배님들이나 저도 이제 어, 왜 기계가 말을 타지? 이래요. 그래서 어, 어떤 공장에 가면은 구리스를 많이 거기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해봐라, 뭐 해봐라, 이제 별 이제 그런 소리가 어, 여러 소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 또 경험, 어, 저는 딱 어, 이게 십 년 동안에 이 차가 지금 네 대째인데 돈이 많아서 바꾼 게 아니에요. 돈이 많아서 바꾼 게 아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차를 이 회사 저 회사 이렇게 차를 이렇게 다 만져보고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배워가실 때 에, 진짜 우리나라의 메이커는 다 만진 것 같습니다. 에, 메이커, 비메이커든 뭐든 뭐 다 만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타는 그런 그, 이 그 붕대가 있어요. 이렇게 인출 시에. 근데 공장에 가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요. 이, 이건 제 경험입니다. 제 경험이고 또 그렇게 또 잘 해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어디라고는 지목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누구를 선전해 주려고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닙니다. 붕대가 말을 켜서 말이, 마, 이제 말을 타서 뭐 구리스를 많이 칠해봐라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면요, 붕대를 최고 이빠이 다 길게 다 뻗, 다 뻗으셔가지고 공장에 들어가서 그 에이에스 공장에 들어가셔가지고 수고스럽지만 붕대에 있는 신나로, 신나로 에어로 쫙 뿌려가지고 붕대에 구리스 한 방울도 없게끔 다 싹 닦아냅니다. 싹 다 닦아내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부 다 그 구리스를 묻은 거를 전부 다 신나로 뿌려서 싹 에어로 불어가지고 붕대를, 어, 다 전부 다 뽑아서 다 에어로 불어서, 어, 싹 일단 닦아냅니다. 어, 닦아내고, 어, 구리스를 칠할 때 저는 많이 칠해주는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검은 구리스를 칠했는데 검은 구리스가 검정 구리스가 계속 좋다고 칠했는데 계속 그랬으면 땅콩 구리스라고, 어, 땅콩 구리스라고 저 구리스가 좀 괜찮은 게 있어요. 땅콩 구리스를 패드 지나가는 자리 거기를 정성껏 이렇게 헤라로, 헤라로 바르든 붓으로 이렇게 발라, 발라가지고, 어, 이, 저, 붕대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게 오일이 어느 정도, 어, 구리스가 어느 정도, 예, 살짝 기계에 다 닦아낸 자리에 이렇게 이제 기계에 이게 묻으니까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 굉장히 저도 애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신기할 정도로 이게 말을 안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혹시나, 혹시나 해서 어, 제가 한번 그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제 이제 그, 어, 경험했던 것들, 그리고 어, 경기도 광주에 뭐 또 특장기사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이 상당히 신경 써서, 신경 써가지고 그 말을 너무 심하게 탔어요. 근데 어디에서는 구리스를 많이 칠하면 괜찮아, 칠했는데도 그래도 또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수소문을 해서 갔더니 그분은 전부 다 붕대를 다 펴놓고 제가 전에 얘기했던 대로 그 방식을 딱 하고 나니까 붕대가 절대 튀질 않더라고요. 하여튼 어 여러 가지 경험 많으신 분들 많이 계시지만 저는 있는 경험, 있는 사실, 사실대로만 영상에 올립니다. 자, 요즘 힘들 때 힘들 내시고요. 조금 있으면 좀 풀리겠죠. 예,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세요.